타강가 한쪽에는 이렇게 해변가에 수영도 하는 사람들 되게 많습니다. 2층에 올라오면 이렇게 해먹에 잠도 자고 여기 view가 끝내주거든요. 지금 마르솔 버스 station, 마르솔 버스 역에 와서 일단 산타마르타 가는 버스를 탔어요. 여기 보시면 이 정도 미니밴 정도고, 타강가 가는 거 있냐고 그러니까 타강가는 없대요. 그래서 갈아타고 아니면 택시 타고 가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일단 탔습니다. 지금 버스 가격은 17,500인지 2만인지 25,000인지, 맨 처음에는 3만 페소 부르다가 내가 2만 페소 하니까 25,000. 그래서 2만 또 얘기하니까 뭐 2만 가격을 정확하게 하여튼 그걸 안 하고 지금 탔어요. 일단 타라 그래가지고 일단 탔는데 뭐 그 언저리 가격 제가 가격 내보고 <laughs> 말씀드릴게요. 일단 현재 시간 12시 20분이거든요. 한 5시간 정도 달린다고 하던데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어요. 나중에 한번. 산타마르타 도착했습니다. 한 4시간 정도 중간에 예전보다 도로라든가 이런 게 좀 많이 뚫리고 좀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4시간 만에 왔고, 여기서 타강가 가는 거는 택시 탔어요. 2만 페소 달라는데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버스비는 7만 페소. 제가 덤탱이 썼는지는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많은데 <laughs> 그랬을 리는 없을 것 같고 7만 페소 받더라고요. 타강가의 숙소에 도착했는데 저렇게 지금 여기 약간 높은 지역이거든요. 자리가 없어가지고 12월 31일이라 이 바다가 완전히 여기서 멀리 보입니다. 여기 해먹도 이렇게 돼 있고, 말아서 보면 오늘 저녁에 12월 31일이라서 파티한다는데, 예, 새벽 6시까지 파티한다는데 <laughs> 올라가면은 위에 방이 있고, 화장실하고 완전 나무로 만든 집이에요. 목조 건물. 침대 완전히 뚫려 있습니다. 보시면은 위에 나무고 여기서도 밖에 보이고 바람이 지금 막 열대지방이 밤에 지금 저녁에 시원하네요. 이야, 이런 데도 와보고 오늘 밤에 어떻게 될까요? 과연 궁금합니다. 아, 숙소랑 아침 view는 죽이네요. 어제 12월 31일이라 가지고 여기서 아침 6시까지 음악 틀고 놀더라고요. 아, 보시면은 여기 저 멀리 2층에서 보시면 바닷가도 보이고 울랑도 보이고. 어우, 아침도 잘 나오네요. 아, 어제 저녁에는 진짜 밤새도록 떨고 놀아가지고 잠 못 자가지고 <laughs> 잘 먹겠습니다. 2층에 올라오면 이렇게 해먹에, 예, 잠도 자고 여기 view가 끝내줍니다. 타강가 한쪽에는 이렇게 해변가에 수영도 하는 사람들 되게 많습니다. 다이버도 있는데 다이버 센터가 점심때 가니까 문을 닫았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슬슬 그냥 걸어와 봤는데, 예, 여기는 beach네요. Beach. 그냥 beach. 지금 꼬치구이 먹으러 왔습니다. 요거 고기하고 감자 깨 있는 거 요거 하나 시켰는데 4페소 1200원 정도. 배고파가지고 <laughs> 맥주랑 먹으려고. 두 번째 숙소에서 내려왔는데 여기는 바로 해변이랑 연결되는 거리네요. 아, 여기 완전 뻥이야. 완전 해변가네. 저녁을 안 먹어가지고 빈대떡 같은데 안에다가 보통 재료를 넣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빵인데 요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사가 너무 잘 되네요 여기.
엄청 손이 빨라가지고 막 지금 저게 재료가 뭔지를 모르겠어. 자, 엄청 굽고 있고 누가 있는데, 안에 재료가 한 3가지 정도 들어갔는데 치즈는 좀 짜고 그렇게 그 속 들어간 거 있잖아요. 그런 비슷한 맛이에요. 그냥 뭐 배고팠어요. 예, 맛은 있습니다. 그래도. 해질녘 밤입니다. 사람들이 이제 좀 빠지긴 했는데, 야, 그래도 많네. 1년 내내 일어나 시즌인가 지금.